자, <clears throat> 오늘은 어, 오스틴을 왔습니다. 오스틴이 어디냐? 오스틴 어딘지 몰라요. 음, 오스틴은 조던에서 East Side로 가시면 있는 곳이에요. 좀, 또 좀 무시할 수도 있는데 오늘 오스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스틴 쪽에는 좀 그, 아, 못 사는 동네도 있지 당연히. 근데 좀 좋은 주거단지들이 모여 있어요. 그 코로네이션, 코로네이션도 그쪽에 있고, 그리고 그, 그 아이에프씨 말고 뭐였냐? 그 있잖아. 그 큰 쇼핑몰도 연결이 돼 있어서 그 살기가 좋은 것 같아요. 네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 오스틴 쪽으로 가고 있고요. 근데 저기는 이제 지하철을 오스틴에 내려도 되는데 조던 쪽에서 내려도 뭐 오 분만 걸으면 갈 수 있어요. 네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엄청, 저기 엄청 큰 주거, 고급 주거단지가 있는 반면에 여기에는 또 이런 주거단지가 있어요. 네, 일로 가서 한번 볼 겁니다. 오스틴이라면 다들 잘 모르실 건데, 근데 지금 이제 찍으면 아마 알 거예요. 왜냐하면 영화라든지 광고에서 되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뭔가 어, 좀 힙한 포인트가 있죠. 그러니까 selling point가 있죠. Selling point가. 지금 이게 이제 이, 이게 지금 뭐 미터로 따지면은 거의 백 미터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 합해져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동이 하나. 그럼 뒤에 바로 있는 게 열 동. 거기 하나, 둘, 셋, 네 개. 그러면 총 사십 동. 아파트 팔십 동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파트 팔십 동. 지금 높이로 따지면은 이게 한 십, 십사 층까지 가겠네요. 이거 되게 유명한 거죠. 딤섬. 딤딤섬. 그리고 이 조그만한 residential인데도 이런 마트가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아실 거예요. 여기 얼마나 상권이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는지. 특히 일 층에 보면 레스토랑들이 진짜 많아요. 네, 여기 레스토랑도 되게 많죠. 근데 진짜 저녁 되면은 바글바글바글 합니다. 자, 우선 저는 점심을 안 먹어서 한국 식당에 가서 김밥을 하나 먹을 겁니다. 자, 보면 어, 저기 별... 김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밥 진짜 맛있어요. 음. 켈리 사장님 김밥보다는 맛없지만 김밥이 아주 잘 나오죠. 뭘까? 음, 아, 저 식혜 한잔 먹고. 음. 아, 흔들어야 되는데? 음. 이 view를 봐요. 멋있죠? 근데 이제 뭐 제가 일부러 좀 하이, 좀, 아, 안 알려진 데 하는 건 아니에요. 당연히 조던, 침사추이 뭐 이런 것도 있긴 하겠는데 모르겠어요. 그쪽은 약간 그 자기의 브랜딩이 확실하지 않은 이상 좀 들어가기 힘든 곳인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브랜드가 누구라도 이길 수 있는, 예를 들면 봐요. 지금 블루보틀, 블루보틀이 센트럴 들어가 있는데 장사 잘 되잖아요. 어려워도. 그게 브랜드의 힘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러한 좀 브랜드를 가지지 않고 자기 혼자서 이렇게 이끌어낸 사람들은 지금 다 무너졌어요. 그리고 자본으로 힘, 그, 버텨낼 능력도 없고. 그러니까 약간 조던, 침사추이, 뭐 몽코, 그리고 완차이, 코즈웨이베이, 센트럴 이런 데는 그 저가 조사, 상권을 조사할 그, 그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저 수준에 맞는 그 상권을 조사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왜 이상한 데 찾는데, 아, 뭐 그런 데 가는데 이러는데, 이상한 데 아이거는. 그 누구도 이런 데 산다 아이가. 아이가. 저 아파트가 코로네이션이죠. 그리고 이 주차장의 앞에 이 있는 쪽은 이 주차장이랑 바로 가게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샵들은 솔직히 엄청 인기가 많죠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메인 도로를 한번 가볼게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메인 도로에서부터 비싼 거예요. 메인 도로에서 저 안까지는 이제 좀 가격이 싸지겠죠. 메인 도로는 근데 이제 여기에는 근데 뭐 이런 게 궁금하세요. 거기에는 어떤 프로, 어떤 상권들이 형성이 돼 있냐요? 이렇게 말하면은 뭐라고 말해줘야 되지? 아, 예를 들면 아파트 팔십 동이 있는데 그게 뭔 상권이 있겠어요? 살기 위한 모든 게 다 있겠죠. 미장원, 어, 슈퍼마켓, 레스토랑, 어, 할 거 없나? 뭐 커피숍, 술집, 마사지샵, 또 니 뭐 할래? 어? 병원, 뭐 이런 게 있겠죠? 하, 뒤에 진짜 멋있지 않아요? 네. 약간 이런 게 이 가게, 이 여기 그 오스틴의 selling point가 될 것 같아요. 어, 근데 예를 들면 여기에 주거 하시는 분들을 위한 레스토랑 하는 것도 찬성이지만, 여기는 뭔가 something special한 뭔가 커피숍이라든지 뭐 디저트샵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은 되게 이 벌써 요 동네 자체가 되게 branding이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저 생각에는. 교회도 있네. 할렐루야. 그래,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거에 좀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 샵은 어? 기계집인데 이래 간지가 폭발하나? 만잉 스트리트죠? 만잉 스트리트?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죠. 어, 진짜. 약간 이쪽이 이제 동서쪽이래가지고, 아, 아니지, 아니지. 남서쪽이네. 남서쪽이라서 이 시간쯤에 이렇게 해가 이쪽으로 꽂히겠네. 그리고 이 위에 캐노피도, 오, 캐노피가 한, 한 삼 미터는 되겠네. 그럼 여기는 야외 자리는 거저 먹고 들어가겠죠? 오, 새소리 들려요. 오. 옆에는 레이싱 스포츠네요. 아, 딱 차 소리 맞지 나겠네. 음? 너무 좋죠.
未做過，未做過食嘅。
做過飲食嘅。
好啊，好啊。唔該晒。
哇，too old。
<laughs> I think I might be needed to change the electricity.
三四，哇！
어, 자, 여기는 뒤에 있는 친구는 이제 license consult에서 제가 데리고 왔고요. 확인하려고. 저기는 저 빡빡이는 이제 집주인인데 옆에 계신 분들이 이제 translate를 하려고 지금 오신 것 같아요. 절 이상하게 계속 쳐다보는데. 화장실 자리고 아무래도 여기가 kitchen이 되겠죠? 여기가 이제 사방이 이렇게 다 트여 있어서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거기다가 햇빛이 또 너무 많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딱 앞에까지 있어서 이게 이쁘게 딱 들어오네요. 되게 벌써 뭐 유리가 없어도 되게 아늑한 느낌이 드네요. 그래서 뭐 자, 근데 이제 조금 실수하고 있는 게 난 그냥 보러 왔는데 얘들은 지금 제가 계약하러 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파트너 세 분도 다 오셨고요. 이제 슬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래가, 이래가지고는 돈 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일을 너무 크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자, 이거 정말 멋있죠? 이거 봐요. 지금 이 지금 전화 받는 척을, 전화 받는 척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지금 혼자서 이 앞에 찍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너무 쳐다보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전화를 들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어, 전화 받는 줄 알겠지. 여튼 지금 여기는 이, 어, 여기도 커피숍들이 꽤 많아요. 아, 커피숍들이 여기도 벌써 세 개가 생겼어요. 지금 계속 앉아 있는데도 손님이 계속 들어오는 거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아 보여요. 어. 음. 그리고 오늘 평일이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음. 그리고 아까 집주인이 그 이야기한 게 뭐냐면 자기도 저기다가 뭔가를 하고 싶었대. 할 줄 모르니까 안 했대. 그래서 내가 여기서 쪽박 찰 건데 약간 아니라고, 여기 젊은 사람들이 요 건물이 너무 이뻐서 사진 찍으러 엄청 많이 온대요. 근데 그건 진짜 사실이거든. 여기가 진짜 좀 유니크해요. 그래서 여기는 일단 주거단지도 많고 그리고 상권도 아주 좋고, 상권이 좋다는 거는 유동인구가 많다는 거고, 그리고 뭐 그 지하철역이라든지 그리고 어 뭐 버스라든지 그리고 자동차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들이 많다라든지 이런 유동인구가 엄청 많아요. 그래 단지 오피스는 없어. 그래가지고 조금 평일날은 좀 걱정이 되긴 해요. 근데 뭐 그런 것 따지면 성수동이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. 여기 또 학생들도 많이 살고 하니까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
자, 이제 오늘을, 오늘은, 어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편에 봤던 청샤완과는 조금 다릅니다. 청샤완처럼 이렇게 노다지라고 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여기는, 어, 아주 포텐셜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앞으로 관광지로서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네. 근데 이제, 어, 좀, 네, 좀 렌트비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창샤완보다는 여기를 추천합니다. 창샤완보다는 확실히 반값이에요. 그때 봤던 그 창샤완에 있던 그 이십사 케이가 여기서는 딱 사이즈가 두 배거든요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뭐 주변에 혹시 뭐 엄마 돈이 좀 많다 이러면 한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제가 가게를 하나 구해서 엄마 통장을 좀 가볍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빠잉.